기도는 내 뜻과 소원을 분출시키는 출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이 내 삶에 임하는 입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옘청년부를 섬기는 문일준 목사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예머들의 궁금증 일곱 번째 사연을 듣고 계십니다. 이번 주는 신백한셀에서 주신 질문입니다. 다니엘 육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다리오 왕이 자신의 법령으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져야 한다는 것을 알고는 심히 당황하는데, 다니엘이 매일 기도하는 습관을 갖고 있었던 것을 다리오 왕은 알지 못했었나요? 다리오 왕은 메대 페르시아 제국의 삼 인 총리 체제를 일 인 총리 체제로 바꾸고 그 자리에 자신이 아끼던 다니엘을 세우려 했습니다. 그만큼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총애했습니다. 그 이유가 삼 절에 나와 있는데 다니엘의 마음이 민첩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거하시는 것을 다리오 왕이 알았던 겁니다. 다리오 왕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적인 배경 설명이 필요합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바벨론이 메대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다니엘 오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을 보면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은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다고 기록합니다. 누군가 나라를 맡겨주었다는 겁니다. 당시 메대 페르시아 제국의 진짜 권력자는 고레스 왕입니다. 고레스 왕이 다리오에게 나라를 잠시 맡겨준 겁니다. 역사의 아버지로 불리는 헤로도토스와 요세푸스에 따르면 고레스 대왕은 바벨론 정복 후 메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명목상 다리오를 왕으로 삼고 다리오의 딸과 결혼한 후 이 년 뒤 페르시아 왕으로 집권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리오 왕이 가졌던 컴플렉스가 뭐였겠습니까? 고레스가 정복전쟁을 벌이고 있는 동안 메대 페르시아 연합정부를 자신이 다스리지만 사실 자신은 시한부 왕입니다. 그 사실로 늘 불안했을 겁니다. 자신을 섬기는 신하들도 실상 고레스의 부하들입니다. 다리오가 그걸 압니다. 즉 다리오 왕은 늘 불안과 열등감에 시달렸을 겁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총독과 법관들이 의논해서 만장일치로 왕을 위해 한 법령을 세웠는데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한 것입니다. 위대한 왕이여, 허락해 주옵소서.
고레스와 비교하며 날마다 열등감에 빠져 있었을 다리오 왕에게 이 말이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 이제야 나의 능력을 알아보는구나. 나 외 어떤 신에게도 기도하지 못할 만큼 나를 위대한 왕으로 생각하는구나. 그런데 사실 신하들의 요청은 다리오 왕의 위대함 때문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 꾸민 일입니다. 그런데 다리오 왕이 이걸 눈치채지 못합니다. 이것이 아첨이고 거짓이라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왜요? 불안과 열등감에 휩싸여 있으니까 그게 안 보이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너무 집중한 나머지 상황을 제대로 읽어내지 못한 겁니다. 왕의 신하들은 다니엘이라는 외부의 사람에게 집중했고 다리오 왕은 내부의 자기 자신에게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사람을 상대하지 않고 하나님을 상대합니다. 사람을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그때도 다니엘은 습관을 따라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 열린 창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모 여러분, 이번 한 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임하는 입구인 기도의 창을 여는 싸움 잘 싸워 가십시다. 그리고 이번 주일 그 싸움의 흔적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모여 하나님이 친히 활짝 열어주시는 그 예배의 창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생생히 누리는 우리 모든 예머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